하얀 운동화 신을 거야? 뭐 장화 신을 거야?
샌다이.
샌들? 그럼 앉아서 샌들 신어. 앉아서.
샌다이.
응, 자.
샌다이.
응.
샌다이 신을 거면 양말 벗어야 싫어.
그냥 신고 가. 그냥 신고 가. 싫어? 그럼 너,
어, 샌다이 신고면 이렇게 양말 벗어야 돼.
응. 그래? 그럼 빨리 벗어.
샌다이는
응. 어머.
샌 슝.
<laughs> 슝. 양말이 여기까지 날라왔어? 아유, 정말. 가령이가 웃겼어. <laughs> 자, 여기다 이렇게 놓자. 자, 예쁘게 벗어. 두 손으로 벗어. 그렇지. 그래야 힘이 받지. 발등하고 같이 해, 발등. 위로. 아이고. 영차. 어디다 던져? 나쁜 어린이네. 양말을 어디다 던져? 이거 뭐야?
양말이 슝 날아가자.
가령이가 일부러 날렸잖아. 할머니, 가령이가 날렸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제자리에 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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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그래, 잘했어요. 그거 막 아무데나 막 던지는 거 아니야.
어느 선우도 샌다이 마. 어느 선우도 샌다이 있대.
음, 그래? 너네 반 친구야?
응.
걔도 샌들 있대?
응.
음, 가자. 아이고, 문도 딱 닫고. 아이고, 착해라. 잘했어요. 오, 오. 문 닫고. 짠! 하고 갑시다. 그 놔둬. 응, 말라야 돼. 갑시다, 갑시다. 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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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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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빨리 해. 됐어. 가령 어제 그거 탔지?
응.
어, 어, 그러지 마.
왜, 왜 어제 탔어?
어제 할머니가 가져가서 가령이 탔잖아. 아유, 우리 가령이 신났네. 어, 차, 차 왔네. 이거 왔네, 십사 층. 가령아, 이거 어떡해? 할머니 혼자 내려가야 되겠네.
안 돼.
할머니 혼자 내려가야 되겠네.
안 돼.
<laughs> 그게 십사 층 누르면 어떡해? 그렇지. 어머, 깜짝이야. 문 닫으세요. 어, 열으니까 <laughs> 자꾸. 됐어요, 됐어. 일 층. 빵빵빵. 빵빵빵. 가령이가 좋아하는 원피스 입었다, 그치? 응. 자, 파란 샌들을 입고 파란색이네, 우리 가령이 오늘은. 음, 그 파란색이네.
아니, 여기 꽃, 꽃.
음, 껏, 껏, 껏.
내가 꽃이
칠 층 내려가고 있어요. 육 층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또!
팔 층, 사 층,
아닌데. 음. 그, 어, 삼 층.
삼 층, 일 층.
음. 일 층. 다 왔어요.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그 문이 열리기 때문에 위험해. 너무 가까이 가면. 자, 갑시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매일 보네요.
<laughs> 네. 갑시다. 자, 가령 일로 내려가자.
왜, 여기,
거기 차가 너무 복잡해. 응. 응. 하나, 둘, 셋, 넷. 가자. 가령이 가자. 옳지지야. 음, 음,
빗방울 살짝 떨어지네.
음.
빗방울 살짝 떨어지네.
비가 살짝 떨어지네. 얼른 가자.
감나무 밑으로 갈까?
그래, 감나무 밑으로 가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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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우리 가령, 아, 그 감 주워 간다고?
지점은 어떻게?
가자. 빨리 가자. 가령이 가자. 여기 풀이 있어서 이쪽으로 나가야 돼. 이끼 있는 데는 풀이 크지 않아서 이쪽으로 가자. 저긴 풀이 커서 가령이 발이 다 젖어, 샌들. 어. 조심해. 긁히면 안 돼. 자, 할머니 손잡고. 자, 그거 안 돼, 안 돼. 그러다 발 부러져. 어, 자, 가.
저기 놀이터까지 부지런히 가자. 응?
물 켜주자.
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샌들 다 젖어, 안 돼. 손 대면 안 돼. 이리 와. 그렇지. 아유, 착하다, 우리 가령이. 아이고, 잘하네. 가자. 우리 가령이, 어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요. 이리 와요. 갑시다, 갑시다. 가령이 갑시다. 어머머, 어머머. 우리 가령이 막 달리기 하네. 달리기, 할머니도 달리기 해야 되겠네. 어머나, 넘어지면 안 돼. 가령아, 천천히 가. 아이고, 우리 가령이. 어, 걸리면 넘어져. 안 돼, 안 돼.
그럼 난 어떻게 알아?
<laughs> 응. 와, 우리 가령이 발발이네. 바지 한쪽이 올라갔네. 그렇지. 가령아, 가령아, 갑시다. 어머나, 우리 가령이가 안 보이네. 어디 갔어, 우리 가령이가?
내려가.
어, 내려왔네, 우리 가령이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 이쪽으로. 차가, 어. 야, 우리 가령이 잘 간다. 비행기같이 잘 가는데? 우리 가령이가 기차같이 잘 가나? 어휴, 우리 가령이 기차야? 가령이 기차야? 응. 어, 가. 아이고, 잘 간다, 우리 가령이. 저 빵빵 있다, 빵빵. 가령아, 빵빵. 빵빵, 빵빵. 빵빵, 가령아, 안 돼. 있어, 있어. 서. 서.
예? 네?
서. 요 빵빵이 이렇게 있을 때는 가령아, 서야 돼.
통, 통, 통.
응, 가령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빵빵이, 빵빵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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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내가
빵빵이. 어, 나, 나 다쳐. 그거 나 다쳐.
아니야, 손 안 잡을 거.
아휴, 잘못하면 다쳐, 가령아. 할머니가 가령이 다칠까봐 걱정돼서 그러지. 조심해서 가라고. 앞을 봐, 앞을. 여기 풍덩 빠진다. 조심해야지. 여 턱도 있잖아, 턱. 그렇지. 항상 잘 살펴봐야 돼, 가령아. 음. 가요. 아, 여기는 과일 가게네. 과일 가게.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건 두리안이야. 뾰족뾰족한 거 두리안. 응. 두리안. 여긴 토마토도 있다. 야, 토마토도 빨갛게 익었네.
아, 여기 이거는
가자. 만지지 말고. 그것도 빨갛게 익었어. 토마토.
어 조금 조금 이거야 조금 이거
토마토야. 응. 조금 익었어. 어, 조금 익었어? 음, 그러네. 토마토. 가령이 토마.
세상에서 많이 자랐네.
음, 많이 자랐네.
엄청 큰 나무도 많이.
자, 비가 살살 오는데 오늘 가령이 우산 안 가지고 왔다? 아주 우의도 안 입고 오고 잘 왔네. 들어갑시다.
근데 이건
들어갑시다, 가령이. 우리 가령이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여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